안녕하세요, 킴도스입니다. 먼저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해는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이루고 싶은 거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부터 제발. 저는 매년 버킷리스트에 쓰는 게 있는데 그건 바로 에이핑크 공방 가기예요. 근데 저는 여태껏 경상도에 살면서 이렇게 공방을 위해서 선뜻 상암까지 오는 게 나이도 어리기도 하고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거를 꿈만 꾸고 살았는데 이번에 마침 에이핑크가 컴백을 했는데 회사도 경기도로 옮기게 되어서 지금이다. 지금이 기회다. 이번 음악 중심이 기회다. 제가 또 공방을 가고 싶다고 한 생각이 든 이유가 D&D 음악 중심 무대를 보고 난 진짜 죽기 전에 저기를 한번 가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침 방금 전에 음악 중심 이번 주 공방 신청이 떠서 9시 반에 신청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부디 잘 갈 수 있기를 바라며 또 어제 맞죠? 컬투쇼에서 첫 라이브를 했었는데 응원법이 진짜 대단했잖아요. 저도 그걸 해보고 싶어서 꼭 공방을 가야겠습니다. 이대로만 love me more, love me more, love me more, love me more. 죄송합니다. 가서 더 크게 할 수 있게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킴도스입니다. 드디어 공방에 가는데 내일 눈 오고 비 오고 온다 해서 진짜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볼게요. 서류 뽑으러 왔는데 서류가 맞겠죠? 잘 뽑은 게 맞겠지?
안녕하세요. AI 음성 한번 써보고 싶어서 중간에 넣어봤습니다.
사실 만드는 내내 너무 신기해하고 있어요.
아무튼 음중 가기 전에 조금 쉬기 위해 찜질방 왔어요.
대충 3시간 정도 자고 일어난다는 소리 같네요.
금요일에 일이 조금 피곤했어가지고 앞서 보신 것 같이 찜질방에서 좀 쉬다가 가려고 했는데 잠이 도저히 안 와서 결국 밤새고 가게 되었습니다. 거리가 조금 있지만 그래도 상암까지 가볼게요. 근데 있잖아요, 왜 버스가 다니지? 서울은 4시 반에도 버스가 다녀요? 나도 가는 게 있나? 드디어 MBC가 보입니다. 가면 뚜레쥬르가 어디 있겠죠?
그때마다 내 손잡고 있다면 두렵지 않아. 많이 바라봤던 나의 모든 그 바람들이 내 손을 잡아줘.
그렇게 손을 잡아줘까지 끝내고 사운드웨이브 팝업 가려고 타임스퀘어로 왔습니다. 팝업도 처음 가봐 나. 저 My 버전 하나 구매하려고. 어떤 거요?
앨범을 하나만 구매하시면, 한 장만 구매하시면 랜덤으로 드릴 거예요. 한 장만 구매하실
예.
21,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이거 한번 누르면 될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킴도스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저녁이고요. 내일 인기가요 선샤인이랑 Love Me More 사녹이 당첨돼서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음악중심 끝나고 천안에서 약속이 있어서 천안까지 내려왔다가 바로 인기가요 가는데 지금 금요일부터 잠을 거의 못 잤어요. 그래서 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너무 추워요. 잘할 수 있겠지. 파이팅! Let's go. 등촌으로 가볼게요. 가양 등촌 가볼게요.
지금 10시 반 정도 됐는데 목동 SBS에 도착했고, 저는 4시 20분이 체크 시간이라서 조금 쉬다가 다시 이쪽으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 온다. 졸리다. 오늘은 Love me more 115번입니다. 아, 진짜 너무 추워서 지금 이거 못 붙이겠어. 그러면 공방 기다려볼게요.
너로 인해 빛에 마주했던 이 세상 이토록 날 빛내 너의 그 사랑 눈을 펼쳐 그대로 love me more. 시간이 흘러도 난 여전히
그렇게 인기가요 선샤인 사전 녹화를 마지막으로 제가 가려고 했던 공방은 끝이 났습니다. 활동은 다음 주까지 하지만 평일에는 일 때문에 주말에는 또 예전부터 잡아둔 약속이 있어서 이렇게 인기가요를 마지막으로 공방을 가게 되었는데요. 이번 활동 처음으로 이렇게 공방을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멤버들 무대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아가지고 그 정도로 너무 좋았고, 또 판다분들도 친절하게 잘 대해주시고 모르는 거 여쭤봐도 정말 잘 가르쳐주시고 해서 정말 좋았던 공방이었습니다. 물론 춥긴 했어요. 너무 추웠는데 <laughs> 아무튼 좋은 추억을 만들고 왔습니다. 또 이렇게 역종을 받았는데요. 쫀득 쿠키도 있고 무슨 쿠키라고 하더라? 네 글자.
아무튼 그 쿠키도 있고 두쫀쿠도 있는 이 권력 있는 Apink가 이렇게 디저트도 챙겨줘가지고 역조공도 챙겨줘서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또 이렇게 브이로그 정말 재미없었을 텐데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에이핑크 다음 주도 영상이 근데 언제 올라가는지 모르겠지만 에이핑크 2주 활동하니까 Love Me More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러면 오늘 또 봐주셔서 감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끝난 줄 아셨죠?
이제 슬슬 편집해보려 했는데
샤갈! 에이핑크 2주 활동이 벌써 끝났대요.
그래서 영상의 소감도 함께 남겨보려고요.
약 2년 9개월 만에 컴백이었는데 좋은 노래로 많은 콘텐츠로 2주간 우리의 매일을 행복하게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웠고 영원은 없다 해도 우리는 영원할 거니까.
지금처럼 Love Forever 해보자.
2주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15주년도 엠카 1위도 너무 축하해.
판다분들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그럼 저도 이제 물러나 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